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어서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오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다원주의 시대라고 합니다. 다원주의는 하나의 문화, 또 가치관, 생활 양식을 하나로 받아들여지는 사회가 아니라 여러 문화가 서로 공존하고 서로 다른 가치 체계를 인정하자라는 것이죠. 맞는 말입니다. 정치와 문화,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지켜져야 될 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구분되어야 되죠. 사람과 동물이 분명히 구분되어져야 됩니다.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의 질서까지 우리가 흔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창조의 원리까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수자들을 존중해줘야 된다는 그러한 의미로 동성애자들을 받아들여지고 또 그들을 합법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원주의는 특별히 종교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종교가 서로 대화를 하면서 서로 존중하고 공존해 가자라는 것이죠. 절대적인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 다양한 진리 가운데서 그리고 그리고 다양한 구원의 문제에 관해서도 서로 인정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가 한자리에 모여서 대화하고 또 총회도 여는 이유들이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 시각으로 보면 사람도 남자나 여자가 따로 없다라는 것이죠. 절대적인 선도 절대적인 악도 없다라는 것이죠. 절대적인 진리가 없기 때문에 의와 죄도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고 심지어 영과 육도 따로 없기 때문에 다양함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종교다원주의자들은 교회에 다니면서 법당에도 출입을 하고요. 도교에도 관심을 갖습니다. 아침에는 요가를 수련하고 오후에는 찬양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 마치 종교를 자동차 보험을 들듯이 영원 보험을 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 개의 종교를 같이 다니면서 내세에 대한 확실한 투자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종교는 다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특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석학들이 앞을 다투어서 종교 간의 대화를 한다고 하면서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자신의 종교의 고유한 신앙을 지키면서 서로 다른 종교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배워가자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영성 개발을 위해서 불교의 수행을 배우자라는 겁니다. 불교에서는 기독교의 영성을 배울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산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요, 여러 가지의 길이 있는 것처럼 구원이라고 하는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다양한 종교가 말하는 그 길을 통해서 구원의 정상에 이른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에서조차도 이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단 차원에서 아예 대놓고 지지하는 교단도 있습니다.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목사님들이 세계 교회 협의회, 즉 더블유씨씨에 참석을 하면서 종교다원주의를 주장을 하죠. 물론 성도들에게 이들은 직접적으로 종교다원주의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죠. 교회 안에서 다른 종교에 있는 내용들을 말하면서 계속 섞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을 해서 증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성령의 강림을 경험한 제자들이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앞으로 전진해 가죠. 그 복음의 중심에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성전 미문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베드로가 선포하잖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죠. 그랬더니 그의 몸이 치유가 역사가 일어납니다. 고침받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서요, 예루살렘에 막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그 성전 미문에 태어나면서부터 그 앉은뱅이가 치유되었다는 사건은요, 놀라운 사건이었죠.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에 사람들이 다 몰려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베드로를 주목하기 시작하죠. 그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는 그들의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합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이 일이 일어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능력과 은혜라고 선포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어난 이름을 분명하게 고백하죠. 그리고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 남자의 숫자만 오천 명에 이르는 숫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들이 막 일어납니다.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자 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그것을 가만히 내버려 둘 리가 없습니다. 제자들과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가 열렸습니다. 산헤드린은 유대 최고의 의결기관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대법원이죠.
대체적으로 이 산헤드린 공회는 칠십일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들은 유대교의 전문적인 신학과 그리고 권위자들과 신앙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유대사회, 이스라엘 사회의 권세와 권력을 쥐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장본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의 권세는 대단했습니다. 그 권세 앞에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이 서 있지요. 베드로와 제자들을 두고 크게 반원을 그려서 절대적인 권세 앞에 너희들은 복종해. 쉽게 말하면 눈 깔아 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히 너희들이 우리를 대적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의미였죠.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행했느냐라고 묻죠. 베드로는 이 질문에 대해서 너무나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십 절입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들으십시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이 일에 대해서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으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너희 앞에 건강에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전혀 겁을 먹지 않아요. 오히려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그들 앞에서 담대하게 누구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 앞에, 이 진리의 복음 앞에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협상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이죠. 베드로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편 말씀을 인용해서 계속해서 대답을 하죠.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건축자들은 돌을 버릴 때 아무 쓸모없는 돌을 버리지 쓸모있는 돌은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쓸모없는 돌같이 여겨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라는 존재는 그들이 생각할 때 영원히 이 땅에서 없어질 줄 알았어요.
아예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이 세상에 사라질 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우셨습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라는 것은 집을 지을 때 그 집의 가장 기초적인 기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돌에, 바로 그 돌이 모퉁이 돌입니다. 이 기준으로 집의 좌우를 그리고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인류의 구원이라고 하는 집을 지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구원의 기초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 기초석이 빠져버리면 구원은 완전히 와르르 무너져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구원의 역사이며 출발점이었고, 하나님은 그 모든 기준의 능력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다른 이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얼마나 놀라운 복음의 놀라운 선포인지 모릅니다. 이것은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구원에 관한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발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만 되는 것, 쉽게 말하면 유대인이면 누구나 구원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그 구원에서 제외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됩니다. 모세의 율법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자신의 혈통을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적인 행위만 강조하죠. 어린 양 되어 십자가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죄의 값을 지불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그들은 인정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았어요. 자신의 그 틀 안에 꼭꼭 갇혀서 성경에 예언된 그 말씀을 인정조차도 하지 않으려고 하였습니다. 여전히 자신들의 권력과 아집과 그리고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진리의 복음에 대해서는 관심조차도 없었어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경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도 놀라운지를 베드로와 제자들은 알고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어떤 이름도 구원을 줄 수 있는 이름은 이 땅 가운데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더 이상이요, 갈릴리에서 고기나 잡고 있는 어부가 아니었어요. 무식쟁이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너무나도 탁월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생명을 경험하고 나니까 그 구약에 예언됐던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보여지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된 거죠. 알게 된 거죠. 베드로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성령이 강림한 것은 요엘서가 예언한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라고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꿰뚫어 봅니다. 그리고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시편 말씀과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정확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약속하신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직접 만났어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딱 나와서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설명하고 있죠. 이 땅에 구원 사역을 직접 목격한 증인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구약에 예언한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현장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베드로와 제자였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보았습니다. 이게 베드로와 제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다른 구원은 없다고요. 그 이름이 모든 비밀이 있습니다. 그 이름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이름 안에 능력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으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종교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쭉 나열하고 그것을 지키면 구원받는다라고 얘기해요. 행위 구원을 많이 강조를 하죠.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구원도 성경에서 예언된 대로, 그리고 그 예언된 사람이 이 땅에 와서 그 예언을 그대로 이룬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세상의 종교는요, 철학을 얘기하고 구원에 관해서 얘기할 때 이념적으로 얘기하고 그럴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 확실하게는 말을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 그것은 실제적이고 그리고 증거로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다원주의가 절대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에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사도 베드로처럼 구원을 주시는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선포하면 그들은요, 독서지다, 아집이다, 배타적이다라고 비난합니다. 왜 자기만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냐? 왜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냐? 왜 예수만 구원이라고 말하냐? 이 위선자들아, 편협하지 않느냐? 서울에 가기 위해서는 동서남북 사방에 많은 길이 있는데 왜 너희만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말하느냐? 왜 예수만 믿어야 되냐? 이것은 기독교의 사랑과 거리가 너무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죠. 기독교는 왜 늘 자기들만 옳다고 말하느냐? 배타적이다, 포용적이지 않다라고 말하죠. 인간의 이성과 상식을 존중하는 사람들은요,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면 정말 멋있어 보여요. 아, 그렇지, 그렇지. 당연한 거 아니겠어. 이것이 기독교의 사랑인 것처럼 말을 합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예요. 얼핏 들으면 정답처럼 들립니다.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 기독교는 기독교만의 구원의 길을 가고 불교는 불교만의 구원의 길을 가고 결국은 구원의 끝이라는 것이 다 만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그럴듯해요. 종교다원주의, 이 시대에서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여겨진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을 치를 때 사지선다형, 여러분 시험 보셨을 것입니다. 객관식 문제를 보면 언뜻 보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정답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답을 다 일 번부터 사 번이라고 답을 쓸 수는 없잖아요. 헷갈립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출제한 출제자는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요. 다른 이로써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그 구원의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문제를 내신 분이 누구예요? 바로 창조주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다고요. 그 정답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 외에 다른 구원의 방법은 없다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왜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말씀 말고 다른 얘기들을 자꾸 하냐고요. 왜 교회 안에서 그런 얘기를 하냐고요.
저는 성경을 믿습니다. 성경에 예언된 말씀을 믿어요. 성경은 곧 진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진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죠. 진리는 타협의 이야기거리가 안 됩니다. 진리는 상식으로 사회의 흐름으로 얼마든지 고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수결로 옳다라고 해서 진리가 바뀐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철학이나 어떤 연구를 하고 그것을 가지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이렇게 끼워 맞추는 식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말할 때 성경에 있는 대로 말해야 돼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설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제 개인의 이야기를 하는 것은 설교가 아니에요. 바로 성경 말씀을 하는 것이 설교죠. 기독교의 구원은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기독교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민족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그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하시고 섭리하시는 과정 가운데서 사람들이 어떻게 구원에 이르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종교 의식에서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왜 구원받아야, 구원받아야 되는지, 죄라는 것은 무엇인지, 왜 심판받는 것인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와 그리고 그 심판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누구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요. 성경의 예언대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구원을 완전히 완성하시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 어떤 시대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유일성에 대해서 도전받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는 구원을 주는 많은 이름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생각, 현대인들의 생각 속에 점점 깊이 뿌리박아가고 있지요. 이러한 종교다원주의 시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일리가 있다고 고개를 끄덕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예 길을 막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초대교회의 제자들과 베드로 사도들은 지금 어떻게 선포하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고요. 겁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지 말라고 핍박하고 매로 때리고 그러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사도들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은 없다라고 선포합니다. 당시 최고의 권력자들 앞에 서서 당당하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아요. 영원합니다. 기독교는요, 이 진리에 굳게 세워진 것이 진정한 기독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진리의 복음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사랑을 얘기하고, 그리고 공의를 실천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안타까운 것은요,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목사가 다른 것은 다 잘해요. 심방도 잘하고 컴퓨터도 잘하고 행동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성경만 몰라요. 목사라고 할 수 없죠. 가수가 다른 거 다 잘해요. 막 연기도 잘하고 토크쇼에 나가서 토크도 잘하고요. 너무 잘해요. 그런데 노래를 못해. 그 사람은 가수라고 할 수 없죠. 마찬가지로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잘 모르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이야기하고 축복을 이야기하고 천국을 이야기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세상의 다른 종교와 똑같아요. 차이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를 잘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구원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바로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신비주의에 빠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이름 앞에 당당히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율법주의에 빠지게 돼요. 신사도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은사주의에 빠져요. 종교다원주의에 미혹됩니다. 성경 말씀이 아닌데 왜 그걸 따라가냐고요. 신천지에 빠지고 하나님의 교회에 빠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변함이 없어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인간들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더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어요. 더하거나 빼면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도전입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의 이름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는 이 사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며 이 진리의 터전 가운데 믿음을 쌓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